국정원 경호요원인 이 수연이 자신의 약혼녀가 그 잔인하게 살해를 당하자 장경철이라는 연쇄살인마를 찾아냅니다.
네.
뭐야? 혼자야?
어렵게 복수할 대상인 연쇄살인마를 잡았는데 이 사람을 놔줘요. 왜 복수를 하다 말고 중간에 놓아주느냐. 알고 보니 그렇게 놓아줬다가 또 잡았다가를 반복하면서 그 복수의 상대한테 최고의 고통을 안기는. 네.
기억해둬. 점점 끔찍해질 거야. 재밌네.
그렇지만 이 장경철이라는 연쇄살인마도 결코 호락호락한 놈이 아니었고 역습을 하기 시작하면서 영화가 이제 본격적으로 펼쳐지는 그런 구도입니다.
네. 악마를 보았다.
이 영화는 사실 제목을 보면서 많은 것을 시사하게 해주죠. 악마를 보았다. 그러면 과연 악마가 누구인가? 혹은 악마를 보았다는데 결국 누가 악마를 보았다는 것인가? 라는 의문이 들게 해요.
그렇다면 누가 악마입니까?
이 영화에서는 네 가지가 다 존재하죠. 경찰일 수도 있고 수연일 수도 있고 감독일 수도 있고 관객일 수도 있죠.
네. 그렇게 애매모호하게 하지 마시고.
<laughs>
미안해, 주연아. 약속을 못 지켰네. 근데 주연아, 이것만은 약속할게. 네가 받은 고통 천배 만배 돌려줄게.
장르적으로 이런 영화를 고어 스릴러라고 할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고어라는 것은 우리말로 하면 핏덩어리. 고어 스릴러를 기존에 보아왔던 관객들 입장에서는 특별히 이 극단까지 가지는 않은 것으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.
심지어는 보고 나와서 너무 무서워서 못 본 장면이 몇 개 있는데 한 번 더 보고 싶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.
네. 그렇죠. 네. 그러니까 고어 스릴러는 어떻게 보면 관객의 악마성에 주목하는 장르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.
네.
근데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심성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이런 것을 만드는 표현법에 있어서 악마를 만들어내는 감독 자체가 악마적인 경향이 있는 것이 아닌가.
네.
그리고 이 영화에서 최민식 씨는 사실은 기시감이 있죠.
니들이 아직 내 신상 파악이 안 된 모양인데.
올드보이에 나오는 오대수,
오대수.
누구냐 너?
금자씨에 나오는 백선생. 이 두 캐릭터를 합친 것 같은 인물의 느낌이 있어요.
나는 허구한 날 왜 이래 행정만 들고 하냐 안 하는 게 임마.
근데 다 예상된 방향으로 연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연기를 보면 정말 후덜덜덜한 거죠. 네.
특히 그 살인이 끝난 이후에 약간 동공이 초점을 잃은 듯한 그 엉한 눈빛.
재밌네.
그리고 또 이병헌 씨는 역시 인간 마음속의 어떤 격정을 가장 미세한 얼굴 표정으로 표현해낼 수 있는.
격정. 이 어떤 눈 떨림, 입술의 실룩거림, 뭐 이런 작은 디테일들을 영화적으로 가장 잘 표현하는 배우 중에 한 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
맞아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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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섬세한 배우고요.
네.
두 사람의 캐릭터를 하나를 가장 폭발적인 불의 연기를 한 거고 하나는 가장 냉정한 얼음의 연기를 한 거죠.
얼음의 연기.
너 경찰이니?
자, 근데 영화의 그 40분까지는 사실 복수의 전형적인 구조를 쫓아가는데 그 이후부터는 그러니까 과연 누가 이긴다는 거야? 라는 쪽에 어떤 가장 말초적인 감정으로 빠져버리면서 누구한테 감정을 이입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겁니다.
네. 네.
심지어는 이병헌 씨가 연기한 수연에게 있어서도 그만해라 좀.
<laughs>
할 만큼 한 거 아니냐.
너 도대체 뭐야? 기억해둬. 점점 끔찍해질 거야.
보여줘요.
그만!
<laughs> 그러니까 그런 것 자체가 왜 그랬냐는 거죠.
그만!
왜냐하면 감독 자체가 아주 센 영화를 만들고 싶다라는 욕망이 가장 중요했던 영화로 보인다는 거죠.
근데 이 영화에서 조금 황당하다고 해야 될까요?
네.
이 경찰이 한밤중에 시골에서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택시를 타는데 택시 강도들이 타고 있어요.
네. 또 다른 살인마.
네.
운 좋으시네. 여기서 택시를 다 잡고, 예?
그 장면을 끝까지 보게 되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, 와, 이 택시는 진짜 지옥에서 온 택시 같다 라는 느낌이 들고, 그 장면 자체를 이 세트에서 차 자체를 돌려가면서 아주 stylistic하게 찍었는데, 그 장면은 정말 자체만 놓고 보면 대단히 뛰어난 명장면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.
그러니까요. 그렇죠.
어떻게 생긴지 궁금했는데 괴물 같지는 않네.
손, 발, 머리 순서 맞지? 니들이 한 대로 똑같이 할 거야. 더 하진 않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.
그리고 이 영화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을 수 없는 게 박찬욱 감독과의 공통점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. 올드보이랑 비슷한 것은 잡았다가 놓아준다는 게 핵심이라는 거.
잘 가라, 오대수.
네.
15년간은 아니고 약 15분간 잡았다가 놔줍니다.
네. 네. <laughs>
왜 이렇게 약한 척해? 이제 시작인데.
그리고 또 영화에서 이제 제일 클라이맥스 중에 하나가 펜션에서 벌어지는 살인마들과의 싸움들 같은 건데, 펜션 첫 장면에 딱 여자가 나오는데 저는 딱 보면서 김옥빈 씨인 줄 알았어요.
그렇죠. 그래요.
그럴까?
네.
똑같이 생겼어요.
그렇죠.
네.
사실은 김인서 씨죠.
김인서 씨.
근데 그 장면에서 헤어스타일 혹은 분장 이런 것이 박쥐에서의 김옥빈 씨랑 비슷해 보인다는 거죠. 제가 사실은 감독님하고 인터뷰를 했어요.
네.
그래서 궁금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했더니 다 우연의 일치라고 얘기하시는 거죠. 네.
묘한 기시감이네요.
네, 저도 뭐 의도적으로 끌어섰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. 특정한 장면들까지도 이렇게 세세하게 비슷한 부분들이 있다면 이것은 무엇일까라는 의문들이 드는 거죠.
일어나. 내 친구 어디로 갔을까?
너 진짜 잘못 건드린 거야. 받은 만큼 꼭 되갚는 야.
저는 그래도 개인적으로 이 악마를 보았다 좋아합니다. 롤러코스터에서 내려달라는 소리를 목구멍까지 올라오지만 내가 이 롤러코스터를 끝까지 타고 말리라는 굳은 결심을 하고 마침내 결승점에 도착했을 때 후 하는 한숨 같은 거.
네.
영화를 보고 났을 때 그런 느낌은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.
네, 영화가 뭐 특별한 영화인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.
이제 별점과 한 줄 정리를 해주셔야 될 시간인데요.
네. 아, 영화에 대한 제 별점은 2개입니다. 황폐한 정육점 스릴러라고 하겠습니다.
쾌락을 위한 헤비메탈.
데스메탈이라는 거군요.
네.